안녕하십니까. 구세군 푸드뱅크 대표를 맡고 있는 이상혁 사장입니다. 하게 된 거는 특별히 뭐 저희가 계획한 건 아니고요. 옆에 이거 운영하는 쪽에서 하시던 데가 구세군 다른 시설에서 어렵다고 해서 저희가 인수를 받게 된 거고요. 실제로는 인수받을 때 한 40가정 정도 있었습니다. 저희가 했었는데 지금은 360가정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고요. 매달 한 가정당 한 10만 원 정도의 물품, 생필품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맡고 있는 이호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전반적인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물건을 수령해서 오거나 기부식품을 수령해서 오거나 아니면 그걸 나눠주는 일을 하거나 시청과 동사무소 간에 이제 연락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각 봉사자님들만의 이제 어떤 곳을 나눠드려야 되는지 교육을 하거나 전반적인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구세군 푸드뱅크는 저희 지역에 계신 여러 곳에 여러 사업장의 기부업체에서 잉여식품을 나눠주시는 것을 받아옵니다. 받아와서 저희 시청에 등록되신 이용자분들에게 그리고 저희 센터에 배정되신 이용자분들한테 물건을 나눠드리는 걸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주시 내에 있는 지역 사업체분들과 그리고 구세군에서 가끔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푸드뱅크 광역에서 내려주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청에서 연결해 주시기도 하고요. 여러 곳에서 도움을 받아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영애. 아, 여기 저 일주일에 한 번씩 푸드 마켓이라고 이렇게 장애인들 먹을 수 있는 그런 공산품하고 뭐 여러 가지 식품 이런 거를 이제 갖다가 타다 주는 거예요. 여러 가지 빵, 뭐 계란, 뭐 육류 뭐 많아요. 저는 이제 그 장애인을 돌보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가서 이제 밥 해주고 또 청소도 해주고 또 여러 가지 도움을 주잖아요. 그러면 좀 보람이 있죠. 이런 거 고기, 숙주나물, 빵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계란, 만두도 나오고.
뱅크에서 좋은 물건 나눠주시니까 어려운 분들 이렇게 저희가 받아가지고 갖다 전달해 드리니까 또 받으신 분들이 좋아하고 그 부분에 이제 보람을 느끼고.
치매가 있으세요. 치매가 있어가지고 자식들도 못 알아볼 때가 있는데, 근데 봉사자는 기억을 하시더라고요. 봉사자 일주일에 한 번 와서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은 기억해가지고 그날은 안 나가시더라고요.
애기들 케이크는 사줄 수가 있는데 자기 케이크 사 먹으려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자기 여기서 케이크를 주니까 자기 생일날 오랜만에 받아본 케이크라고 해서 가져갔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너무 감사하고 이용자분들이 마음 아픈 사연들이 되게 많아요. 네.